야, 김민철 작업 가자. 김민철 병장님. 야, 포탈 타고 도망간 거 아니야? 에이, 포탈 타면 탈영 아닙니까? 그래, 보이면 말 좀 해줘라. 예, 알겠습니다. 후, 갔습니다. 아, 진짜 말년인데 작업하는 게 말이 되냐? 말이 왜 안 돼? 야, 누가 반말하. 어, 민철아, 나다. 작업 가자. 어, 작업은 안 돼요. 어, 포탈이다. 작업 없고 튀어. 이런 씨, 나도 간다. 야, 어디에 있는 거야? 어이, 너 누구니? 너 누구니? 너 뭐야? 내 민철이다. 얘가 포탈 타더니 정신이 나간다. 나 상사 행복 아니야. 어이, 상사님, 일 없습니다. 일 있다고 임마. 작업 가야 한다고. 일로 와. 아, 일 없습니다. 일 없습니다. 야, 민철이 데려왔다. 어? 행복한님. 응? 김민철 병장이 아니라 림민철인데요? 어? 너 고향이 어디냐? 함경북도 출신입니다. 좆됐다. 북한을 갔다 왔네. 어? 뭐야?
탈북자 발생! 탈북자 발생!
설마 김민철 병장님? 살려주세요. 민철이 등신아, 포탈 놔두고 왜 걸어와? 갑자기 포탈이 사라졌어요. 죄송해요. 아니, 어떻게 걸어온 거야? 아니, 근데 포탈이 사라졌다고? 전 남조선에 있겠습니다. 네가 간첩인지 어떻게 알고? 간첩 안 됩니다. 증명해봐. 김정은 이 개 씨발 개 참놈의 어, 믿을게 믿을게.
병신 새끼, 개돼지 새끼, 미친.
어, 그 그만 그만 그만해라.